자, 이거 이제 시작해 볼게요. 얘를 일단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포트가 8084. 어? 아, 잠시만요. 어? 몇 번이었지? 잠시만요. 아, 5번이었네요. 헷갈렸어요. 어, 왜 안 줄지? 8071이네요. 자, 이제 요거를 한번 바꿔볼게요. 여태까지 자, 제가 가입을 해볼게요. 가입을 하고서 그 다음에 로그인, 그다음에 로그인이 됐죠. 이게 만약에 제가 이걸 끈 다음에 다시 키면은 해당 회원에 대한 정보가 당연히 안 남아있겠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부터 얘를 DB에 적용할 건데, 자, 이렇게 할 거예요. 마이바티스라는 기술을 쓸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얘는 뭐냐면은 여러분이 DB를 직접 다루는 거를 그런 방식이 아니라 얘가 중간에서 좀 번거로운 일들을 대신 해줘요. 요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MyBatis를 쓰려면은 얘를 우클릭해서 스프링에 edit status 한 다음에 여기서 바꿔도 돼요. 잠시만요. 그냥 전 이렇게 안 할 거예요. 이렇게 한 다음에 MyBatis를 추가해줘도 상관없는데 일단 추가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결국에 뭐가 바뀌는 거냐면은 그냥 얘가 바뀌는 것 뿐이에요. 이거. 얘 하나 들어가는 것 뿐입니다. MyBatis가 지금 버전 빠졌다고 막 이렇게 나오네요. 자, 저는 예전에 만들어놨던 pom.xml에 들어가서 네, 요거를 그냥 가져올게요. 근데 MyBatis를 가져올 때 여러분이 이것만 가져오면 안 되고 가져올 게 되게 많아요, 사실은. 일단 이거 갖고 가고 DevTools는 필요 없죠. 우리 원래 있었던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요것도 가져와야 되는데 얘는 뭐냐면은 그러니까 원래 우리가 이것만 가져와야 되는 건데 MyBatis를 쓸 거면은 얘랑 이걸 같이 가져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식인 거예요. 자, 우리 스프링 framework가 있어요. 스프링 프로그램이. 자, 여기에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서버가 있습니다. 데이터베이스. 자, 그 다음에 원래 JDBC라는 기술이 있는데 우리 스프링에서 얘를 직접 이용해서 얘를 컨트롤 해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이 MyBatis를 쓰면은 여기에 MyBatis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JDBC를 직접 다루지 않아도 얘를 통해서 얘를 간접적으로 다룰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MyBatis를 쓸 거면, 아니, 그러니까 MyBatis 쓸 거면은 쓰던 안 쓰던 JDBC는 무조건 필수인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네, 요거 잠깐만요. 자, 그다음에 안 되네.
됐다. 자, 마이바티스 가져와야 되고 마이바티스를 쓰던 안 쓰던 DB 작업을 하려면은 MySQL 커넥터라고 해서 얘를 있어야 돼요. 요거. 네. 그러니까 JDBC를 사용하려면은 얘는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롬복은 원래 있었고, 그 다음에 이건 원래 있었고, 그 다음에 이거는 나중에 JSP 할 때 쓰는 거고, 그 다음에 요게 있어야 돼요. 요게 뭐냐면은 일단 요건 나중에 해야겠다. 일단 요 두 개만 가져와 보겠습니다. 복사해서 지우고 여기다가 추가할게요. 저장하면은 여기서 지금 열심히 받습니다. 열심히 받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뭐냐면은 이제 여기서 resource 들어가서 application YML 들어가서 여기다가 설정을 해줘야 돼요. 이제부터 우리가 DB에 접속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DB 정보를 여기다가 적는 거예요. 자, 그것도 저는 요거를 보고서 할게요. 그냥 잠깐만요. 스프링 하위에 있네요. 네. 자, 여기 data source라고 해서 이제 이렇게 하고, 잠깐만요. 이런 식으로. 자, 이게 뭐냐면은, 네, driver class name이 뭐냐면은 요건데, 요거를 우리가 어떻게 해서 가져올 수 있게 됐냐면은 이 클래스를 사용할 수 있는 건 우리가 방금 얘를 했기 때문이에요. 얘를. 요거. 얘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요거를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JDBC가 얘를 이용해서 MySQL이랑 통신을 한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어려워요, 여러분. 여기에 그러니까 JDBC는 여러분이 안 받아도 돼요. JDBC는 원래 있는 거고 얘가 JDBC예요. JDBC가 MySQL이랑 통신하려면은 MySQL 커넥터가 있어야 되고, 오라클이랑 통신하려면 오라클 커넥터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안 가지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걸 통해서 받은 거예요. 요걸 통해서 받은 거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를 통해서 얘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마이바티스 받으려면은 얘를 해야 되죠. 근데 얘를 한 겁니다.
그다음에 요거는 뭐냐면은 현재 우리가 접속할 데이터베이스 주소, 그 다음 뭐예요? 이게 데이터베이스의 포트, 그 다음 이게 뭐다? 데이터베이스의 이름이에요, 이름. 그 다음에 이게 데이터베이스 접속할 때 필요한 ID, 패스워드. XAMPP 들어가서 자, 이건 다 같이 해볼게요. 요거 XAMPP 들어가서 이거 키세요. 그러니까 윈도우 키 누르고 XAMPP XAMPP 하시고 이거 클릭 하시면은 자, 이제 요거를 스타트 하세요. 아, 스타트. 맨 처음에 이렇게 될 텐데 스타트 누르면 이렇게 돼요. 여기 포트가 3306이라 떠야 돼요. 다 뜨죠? 그 다음에 윈도우 키 누르고서 SQLYOG 엔터. 그 다음에 혹시 이런 게 켜져 있으면은, 새로운 접속이 켜져 있으면 이거 끄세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localhost XAMPP MariaDB 10 요거 보이나요? 요거. 그러니까 요거 어떻게 하냐면은 파일 누르고서 새 연결 누르면은 여기 두 개가 아마 나올 거예요. 여기서 localhost라고 시작하는 거. 그 다음에 연결해 보세요. 되나요?
안 됩니다.
로컬로 시작하라고요?
되려나? 안 되네. 여러분 이거 되나요 이거?
네.
네.
계속 다 쓰고 있어요.
네? 네.
저도
자, 이게 들어가시면은 이제부터 우리는 이제 우리 프로그램이 이걸 뭐라고 할까요? 이거를 SBS 멤버라고 해볼까요? SBS 멤버. 자, create database SBS member. 아, 멤버? 그냥 이거 하지 말고 XAS EXAM 1 이렇게 하시는 게 낫겠다. 예제 1.
그 다음에 얘 실행할게요. 이거를 드래그해서 컨트롤 그냥 F9, 그러니까 꼭 드래그 한 다음 실행해야 돼요. 드래그 한 다음에 얘를 드래그 하신 상태에서 컨트롤 F9 하면 이게 실행이에요. 네, 컨트롤 F9. 그 다음에 여기다가 요거 F 여기 요거 클릭한 다음에 F5 키 누르면 이제 우리가 만든 데이터베이스가 여기 떠야 돼요. 다 뜨나요? 네. 자, 그 다음에 잘 보세요, 여러분. 자, 다 같이 이거 한번 해볼게요. Use SBS exam 이거 하시고, 그 다음에 show tables. 그럼 얘가 뭐냐? 이 폴더로 들어가서 sbs underbar exam underbar 1 이 데이터베이스로 들어가서 요 안에 있는 테이블들을 다 보는데 당연히 있을 리가 없죠. 우리가 방금 만들었으니까. 자, 그런 다음에 사용자를 한번 볼게요. select mysql, 아니다, 아니다, user from mysql.user. 여기까지 보이시나요? 자, 보세요. 이게 뭐냐면은 이 MySQL의 사용자들을 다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저처럼 나오나요? 그쵸? 자, 근데 이게 원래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이게 요 데이터베이스를 위한 사용자를 따로 하나 만드는 게 보안상 좋아요. 그래서 전 이렇게 할게요. Grant all privileges on 어디? 자, 모든 권한을 부여할 거예요. 어디에 대한 권한? 이 데이터베이스 안에 들어있는 모든 테이블에 대한 권한을 부여하겠다. 누구에게? 사용자를 새로 하나 만들죠. 사용자 명도 그냥 DB명이랑 똑같이 갈게요. 이렇게. 그다음에 골뱅이 하고서 그 다음에 1 옆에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얘는 어디서든 접속 가능한 사용자다 라는 뜻이고, 여기다가 identified by 패스워드를 어떻게 할까요? SBS 123414라고 할게요. 이렇게.
자, 이거를 실행하면 어떻게 된다? 실행하면, 자, 그냥 보세요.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자, 모든 권한을 grant 하겠다, 부여하겠다. 누구에게? 이 회원에게 부여하겠다. 그 다음에 이 회원의 identify는 뭐다? 얘는 이게 비번이에요. 다시 한번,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ID가 이것이고 패스워드가 이것인 회원을 만드는데 만들자마자 걔한테는 모든 권한이 부여가 되는 거예요. 어떤 거에 대한? 여러분이 만약에 이걸 이렇게 하면요. 이 회원은 모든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모든 테이블에 대한 권한을 갖는 거고 이렇게 하면 뭐예요? 이 회원은 오직 이 데이터베이스 안에 있는 것만 건들 수 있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저는 이거를 실행했습니다. 그 다음 잘 보세요. 자, 저는 이거를 끌 거예요. 이거를 끌 거고 그 다음에 아니오를 누를 거예요. 그 다음에 파일에서 새 연결 들어간 다음에, 자, 이거는 제가 안 돼 있으면 돌아다니면서 해드릴게요. 자, 그냥 일단 보세요. 새 연결 누르고서 그냥 이렇게 해볼게요. 뭐 할 거냐면은 sbs_exam_1@xamp다. 자, 아니다, 뭐 local. 여러분, 이 이름은 중요하지 않아요. 이 이름은 네, 그냥 똑같이 쓴 건데 앞에다 저는 골뱅이에다가 이렇게 썼어요. 이거는 이제 확인 누르고서 자, 이제 해볼게요. sbs_exam_1 그 다음에 sbs 123414. 자, 얘로 들어가면은 이제 데이터베이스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왜냐? 현재 나는 어떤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권한밖에 못 갖는다? 네, 그죠. 그래서 create database 제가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은 된다, 안 된다? 안 되죠? 안 돼요, 안 돼요. 그래서 create database sbs exam underbar 1. 음? 아, 설마 이걸 안 했나? 여기 다 했는데? 잠깐만요.
Underbar를 못 쓰나? 잠깐만요. 그러면은 이게 왜 안 되지? 여기서 만들어 볼게요. 아, 잠깐만. 이미 여기서 만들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아까 오타를 냈나? 잠깐 까볼게요. 잠시만요. 여기 MySQL에 저장돼 있거든요. Use MySQL. 여기서 show tables. 자, 여기서 user를 한번 까볼게요. User 까보면은 sbs underbar exam underbar 1 얘가 만들어졌어요. 얘가 만들어졌고 데이터베이스 sbs underbar exam underbar 1 맞는데? 희한하네요. 잠깐만요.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볼게요. Grant all sbs exam underbar 1 점 to sbs exam underbar 1 골뱅이 여기서 localhost라고 써볼게요. 아닌데, 이게 안 되면 아까 들어가지조차 않아야 되는데. sbs 1 2 3 4 1 4. 한번 들어가 볼게요. 다시. 이거는 제가 잠깐 쉬었다가.